자, 이제 볼일을 보고요. 어, 예, 볼일을 보고 이제, 어, 집에 가서 이제, 어, 밥을 먹고, 어, 이제 시내 볼일을 보러 가도록 하겠습니다. 예, 시청자 여러분, 예, 시청자 여러분 아십니까? 예, 씨큐 방송이고요. 예, 오늘은 이천이십오 년 예, 이월 십팔 일, 예, 화요일이고요. 자, 이제 윤석열 대통령에 대한, 어, 그 탄핵 기각도요, 이제 점점, 어, 다가오고 있죠. 이미 뭐 여러 가지 일로 뭐, 어, 뭐 진실이 이렇게 뭐 드러나고 있고, 또 김현태 이, 이 특임 단장이 결국에는 뭐, 어, 민주당이, 어, 애시당초부터 이제 접근을 해서 회유를, 어, 시도를 했다는 게, 어, 거의 이제 진실로, 어, 드러나고 있죠. 여기에는 이제 뭐 김병주가 있고, 어, 박선원이가 있고, 그다음 박범계가 있고, 어, 어, 온갖 내용으로 이제 뭐 이제 회유의 저항이 있고, 나중에는 이제 그런 이제 군 장성들이 민주당의 말만 믿고 그래 하다가 실질적으로는 이 구속도 당하고, 어, 아무런 혜택도 받지도 못하는, 어, 그런 경황에 있죠. 그래서 나중에 알고 나니 이 군 장성들이 결국에는, 어, 철저하게, 아, 김병주를 믿고 이렇게 했는데 결국에는, 어, 철저하게 이제 배신을 당했다. 어, 이런 내용으로 요즘에 이제 양심선언이 요즘, 어, 뒤따르고 있는 그런 요즘을, 어, 맞이하고 있죠.
그리고 애시당초부터 그 뭐 윤석열 대통령의 뭐 계엄은요, 솔직히 따지면 그 원인 제공자는 뭐 이 한쪽으로 이렇게 기울어진 사람들 내놓고는 어 전부 다 이제 더불어민주당이 결국은 그 원인 제공을 했다고 볼 수 있죠. 이 백팔, 백칠십팔 회에 걸친 폐악질에다가 그 다음에 이제 온갖 협박질, 그리고 장차관들에 대한 어, 탄핵 짓거리가 결국에는 어, 한 몫을 그렇게 했죠. 자, 지금 뭐 제 방에 와서 지금 엉뚱한 소리 하고 있는 이, 이 정신적으로도 문제가 있는 저런 어, 인간들이 결국에는 온 나라를 어, 이 늪으로 결국 빠뜨리고 있는 이, 이 인간 쓰레기 같은 놈, 놈들이죠. 따지면 맨날 기껏 한다는 짓거리가 여자 몸매 타령이나 하고, 제가 어제 뭐 십일월 달에 이제 뭐 그 얘기를 했죠. 그 얘기를 한 게 저는 아버지로부터 그 이전에는 유산을 받은 바가 거의 없죠. 막말로. 그래서 하도 저놈들이 지랄하고 발작질을 떠니까 제가 구체가 없으니 어? 그래 이제 지난 십일월 중순에 이제 아버지의 유산이 떨어졌는데 뭐 그 유산 가지고 지금 어 이제 저금을 그래 했죠. 저금을 해서 이제 요즘에 이제 어 조금씩 조금씩 돈을 모으고 있다. 그래 이놈의 한심한 인간아. 그래서 내가 인간아, 아까 그 전에 내가 유산 받은 게 없다 그랬잖아 인간아. 여자인데도 이, 이 완전 병신 같은 인간아. 돈 한 푼도 준 적도 없다 병신아. 좀 뭘 좀 제대로 알고는 이, 이 병신 같은 인간들아 좀 어, 들어와서 좀 그런 얘기 좀 해라. 이, 이 불쌍하고 한심한 인간아.
그 이전에 병신 같은 인간아, 그다 받은 적 없다 그때 병신 같은 인간아. 십일월 달에 이 인간아, 그때 그게 받은 게 인간아, 그때 유산이다 인간아. 그래서 병신 같은 인간아, 지금 안 그래도 지금 버는 대로 저금하고 있다 인간아. 음, 남방송 와서 어리 갖다 음, 병신 같은 짓거리 하고 보면 있지도 않는 같은 어리 허위사실하고, 야, 이 병신 같은 인간아. 야, 이 병신 같은 인간아, 자꾸 갖다 그런 얘기 하지 말라니까 그래. 한번 얘기했으면 됐잖아 병신 같은 인간아. 뭔 병신 같은 인간이 어리, 어리 보면은 어? 있지도 않는 소리나 그저 찍찍 해가면서 보면은 십일월 이전에는 병신 같은 인간아 유산 받은 적이 없다 병신아. 뭐 사람이 한번 얘기하면 뭐 아이고 참 뭐 뭐 그런 값다 그고 어? 그렇다고 치고 치우지 그래. 뭐 씨팔 갖다 어리 갖다 응? 아이고 씨팔 뭐 누가 뭐, 누가 새끼들 어리 갖다 응? 지째면 새끼들 아니라 그까봐 이거 씨 말하는 것도 어이 씨팔 니도 어리 어리 지랄 같은 이걸 달아가지고는 이 병신 같은 인간아 들어가라고만 인간아. 예. 어찌 됐거나 뭐 뭐 그 유산 가지고 결국은 뭐 이제 돈을 이제 조금씩 조금씩 이제 모아가고 있죠. 그게 원래 이제 아버지에 대한 예의고 도리죠. 우리가 뭐 그 뭐 유산을 받았다 그래서 막 허랑방탕하게 쓰는 게 아니라 또 벌어서 또 저금 활동을 하고 어? 쓸 때는 또 가감없이 쓰고 그런 거죠. 자, 그래서 뭐, 어, 뭐 유산 얘기는 뭐 이쯤에서 그만하고요. 자, 어, 어찌 되었든 간에 이제 뭐 윤석열 대통령의 그 진실은 하나 둘씩 이제 어, 드러나고 있고, 오히려 이제 그 이, 이 좌파 빨갱이 이 헌재 재판관 놈들이 있죠. 특히 이렇게 덧발닥에서 지금 마무리를 어여튼간에 이제 여서 빨리 마무리 짓겠다 하는 게 이제 이 저놈들의 요즘 어, 더럽고 추잡한 본색들이 요즘에 어, 드러나고 있죠, 보면은.
그리고 마운혁이가 과거에 이제 이제 빨갱이 활동을 이 했기 때문에 이 빨갱이 활동을 했기 때문에 이놈에 대해서는 어 부적격 판정이 이미 내려졌죠 보면은. 그러면 어떤 어떤 헌재 재판관년은 뭐랄 겁니까? 우리의 주적이 누구냐고 말을 하니까 그것을 말할 수 없다고 하는 년도 있지 않았습니까 보면은. 그러니까 그런 그런 정신 상태 가지고 어떻게 그래 어, 대한민국을 가를 어 대한민국의 운명을 가를 그 어리 재판을 어떻게 합니까 그래? 온갖 어리 뭐 성적 추문에다가 어 그 동영상을 보고 어리 보면은 막 댓글을 쳐 쳐제켜 올리고 보면은 일본 야동을 보고 그러면은 그게 제가 얘기하는 게 뭡니까 보면은 공직의 신분이 있을 때는 그 의혹을 살 짓을 해서는 안 되죠 보면은. 그리고 이 법적인 논리를 보고 해야 되지. 어? 내가 마치 뭐 왼쪽으로 기울었다 그래가지고 뭐 왼쪽에 어디가 판단을 서고 이런 식으로 하면 안 된다. 제가 얘기하는 거는 어, 그런 부분을 제가 얘기를 하는 것이죠 보면은. 하도 이제 뭐, 뭐 좌파리 새끼들이 하도 지랄하니까 이 좌파리 연놈들이죠 보면 지랄하니까 제가 그래서 이제 최근에 십일월 달에 받은 게 그게 이제 정식적으로 아버지로부터 유산을 승계받은 것이다. 실제로도 맞죠 보면은. 제가 뭐 어디 받은 게 있나요 막말로 그래. 누구처럼 어디 뭐 금고에 있는 돈을 털어가지고 어 어디 갖다 뭐 소위도 없이 자기들 마음대로 갖다 하는 사람들도 있는데 저는 어 모든 걸 이제 법적인 절차를 밟아서 저는 받은 거죠 보면은. 그러니까 십팔 년 아까 더 이상 같은 그런 문제 가지고 자꾸 찍고 보고 하지 말라니까 이제 그래. 짜증나 그래. 그래서 십팔 년이나 요즘에 갖다 그 돈 가지고 저금하고 있잖아 그래. 야 미친년아 갖다 갖다 억대 돈이 아니라도 벌면 뭐 큰 돈이 작은 돈이든 조금씩 갖다 저금하는 게 당연한 게 아니라 뭘 십팔 년이나 갖다 여와서 어디 갖다 찍고 보고 하노 그래. 그걸 너희들처럼 갖다 이 마년들아 어디 갖다 어디 더럽고 주저짓을 안 했다 십팔 년아.
제가 왜만 하니까 어디 갖다 욕이 나옵니까 그래 이게. 어? 하지 마라 그러면 어디 갖다 어디 짓을 내가지고 어디 갖다 더 지금 지랄 뻗고 어디 뭐뭐 어? 남을 괴롭히고 하는 게 아닙니까 보면 그게. 야 십팔 년에 갖다 그때 어? 그때 당시에 십팔 년에 유산 안 받았다니까 그래. 네가 십팔 년에 그래 그래가지고 어디 갖다 차상돈 알아가 네가 뭐 하겠는데 그래 막말로 그래. 개 같은 년아 어? 네 할 짓이나 잘해야 돼 십팔 년아. 예. 제가 욕을 하는 거는 뭐 시청자 여러분들에게 하는 게 아니고 지금 제 댓글에 올라와서 지금 엉뚱한 짓거리 하는 연놈들을 대해서 제가 욕을 하는 게고요. 그럼 사람이 한번 그래 얘기하면 아니 그런 갑다 그거 치우고 말 일이지 뭘 자꾸 어디 갖다 뭐 어? 말도 말 같지도 않는 걸 가지고 찍찍 물고 늘어지는 질이라고 보니 가장 추잡하고 더러운 게 뭡니까? 어? 익명 뒤에 숨어가지고 자꾸 말을 만들어내고 찍고 푸고 하는 연놈들 아닙니까? 그러면은 최근에 그렇죠. 뭐 대통령 영부인에 대해서도 온갖 어? 조롱과 막말, 폄하, 심지어는 뭐 작부란 소리도 하고요. 그게 바로 저 새끼들이 바로 추잡한 더럽고 구역질 날 같은 같은 이면들 아닙니까 보면 그게. 예전에 박근혜 전 대통령 괴롭힐 때도 그 짓거리를 그렇지 않나요 그래 그게. 뭐가 뭐가 씨발놈 개새끼야 그게 어디 갔다 어? 그거를 씨발놈아 너희 같은 놈 새끼들 때문에 늘 맨날 대한민국이 어? 앞으로 나가지도 못하고 병신 새끼야 맨날 갖다 응? 그 꼴이다 이 씨발놈 새끼야. 야 씨발놈 새끼야 내살 씨발놈 새끼야 유산 안 하도 새끼야 어? 법을 통해서 이놈 새끼야 받았다 뭐 어떨래 씨발놈아. 그러면 새끼야 그, 어? 그러면은 그, 그, 그 유산이 어디 적고 많고 간에 뭐 돈을 모으고 있다 그러면은 아 그런 값다 그거 치우지 씨발놈아. 야 씨발놈 새끼야 니가 새끼야 갖다 백수 같은 새끼다 이 미친놈아. 니 그때 맨날 댓글방에 쳐들어와서는 그 짓거리 하잖아 씨발놈아. 꼭 지랄하는 짓거리가 어디 응? 좌파 빨개 놈, 놈 새끼답게 응? 맨날 같은 그 짓거리 하잖아 씨발놈아.
니가 새끼야, 어? 사람 끝에 봐라. 아니 남이서 씨발놈 새끼야. 공병 줄돈 뭐하는 돈 니들 새끼야 돈 달라 그다. 내가 이 병신 같은 새끼야. 니가 이 새끼야. 어, 더럽게는 인생 안 살았다 씨발놈아. 예, 뭐 어찌됐든 어, 뭐 그와 같은 얘기를 이제 했고요. 자, 저도 될 수 있으면은 어, 이 인간들에 대해서 조만간에 어, 신고를 할 생각이고요. 이 남방송 와서 이렇게 뭐 분탕을 치고 인간 같지 않는 짓을 하는 인간들에게는 결국에는 어, 그래서 어 그래서 인간 쓰레기들은요, 어 결국에는 이 불에 체대보거나 아예 뭐, 뭐 거의 소각 정도로 거의 그래 가야 되죠, 보면은. 우리가 상식적인 얘기로 어 제가 늘 뭐 그렇게 얘기를 하지만은 상식적으로도 이 납득이 가지 않는 짓을 하는 게 지금 좌파 빨갱이들의 어 더럽고 추잡한 그 일면들이라는 것을 얘기를 하면서, 자, 어 저도 이제 방송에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예. 예, 다들 행복한 시간 되십시오. 들어.